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람갭입니다. 에이티즈가 6월 16일 The World 두 번째 시리즈 Outlaw로 컴백했습니다. 그리고 타이틀은 BOUNCY, 부제가 청양고추인 재밌는 곡인데요. 컴백 직전부터 재밌는 프로모션, 마케팅뿐만 아니라 Outlaw 파트너를 고르라는 신박한 teasing 방식 때문에 도대체 뮤비를 어떻게 뽑으려고 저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뮤비를 보면서 처음 든 생각은 미치도록 재밌다이고 키워드는 space cowboy입니다. 차원을 여행하는 티즈에게 찰떡인 키워드죠? 이번 영상에서는 세 파트로 나눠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는 이 뮤비가 설명하고자 하는 스토리라인, 두 번째는 BOUNCY 뮤비의 등장 캐릭터 넷상이 레퍼런스로 삼은 작품들이 무엇이며 이것이 어떻게 녹아있는지, 세 번째는 신박했던 연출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스토리라인. 이번 앨범의 이름 Outlaw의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도망자, 범법자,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람. Outlaw 트레일러에서는 진입 작전을 위해 숨어서 대기한 지 6개월째 되었을 때 배달원으로 분한 여상이 두 명씩 짝을 지어 숨어서 동태를 파악하고 있던 에이티즈 멤버들에게 지령을 전달하듯 음식을 배달하죠. 그리고 말합니다. 때가 된 것 같아. 그리고 Z차원의 교육기관 프레스티지 아카데미에 잠입하게 되죠. 도망자 outlaw 신분의 에이티즈 멤버들은 결국 처음에는 단정한 복장으로 잠입하지만 곧 자신의 입맛대로 획일화된 교복을 리폼하고 보란듯이 아카데미의 로비에서 땅 따먹기 놀이를 하고 결국 배달받은 청양고추 속에 숨겨져 있던 총알을 사용합니다. 그 총알은 여러 차원을 넘어 안드로이드 가디언을 맞추고 배경을 전부 불태우며 속 시원한 복수극을 성공시킵니다. 통쾌한 영웅물 한 편을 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스토리라인 및 뮤비의 outlaw 파트너들이 각자 어떤 작품을 레퍼런스, 오마주 삼았는지에 대한 것인데요. BOUNCY 뮤비는 웨스턴 장르, 서부극의 향기를 강하게 풍기고 있어요. 멤버들 또한 뮤비가 놈놈놈 같다고 말했고, 놈놈놈은 대표적인 코리안 웨스턴 작품이에요. 초창기 서부극은 전형적인 선악의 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웅과 악당이 존재하며 극적인 장치, 통쾌한 액션이 핵심인 장르죠. 혁명을 주도하는 티즈와 그 반대편에서 악으로 상징되는 중앙정부의 구도를 생각한다면 이만큼 잘 맞는 소재가 없죠. 그래서인지 이번 앨범에서는 다양한 서부극 작품을 차용했습니다. 세르조 코르부치 감독의 1966년작 장고에서 수록곡 및 컨셉을 따왔습니다. 당고에서 D는 묵음인데 이것은 원래 있던 발음법이 아니죠. 이 영화 속에서 주인공은 기관총을 난사하고 통쾌한 복수극을 선사합니다. 민기의 액션씬이 연상돼요.
이 영화의 사운드 트랙 역시도 오프닝 시퀀스의 음악과 진한 서부극의 향기를 공유해요. 이 영화를 리메이크 및 오마주한 타란티노 감독의 장고 분노의 추격자에서는 BOUNCY 엔딩 장면과 미장센이 유사한 엔딩 장면이 사용됐습니다. 또 타란티노 감독의 헤이트풀 에잇에서 BOUNCY 포스터 컨셉을 따왔습니다. 하필 8명인 게 에이티즈랑 찰떡이죠? 김지운 감독의 놈놈놈에서는 스타일링을 많이 참고한 것 같다고 느꼈어요. 홍중과 민기의 스타일링은 극중 좋은 놈으로 표현되는 현상금 사냥꾼 박도원을 닮았습니다. 다음은 성화와 여상의 아키라입니다. 더 월드 시리즈의 에이티즈 하면 사이버펑크죠. 그래서인지 전체적인 미장센에 있어 블레이드 러너와 같은 대표적 SF 영화의 모습을 따왔는데요. 그 중에서 백미는 아키라입니다. 트레일러뿐만 아니라 뮤비를 보면서 정말 진하게 오마주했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아키라에서는 도쿄에 일어난 큰 폭발로 인해 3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고 도시가 폐허가 되어버리자 온갖 신기술을 도입하여 네오 도쿄라는 신도시를 건설합니다. 겉모습은 화려하고 완벽해 보이지만 그 내부에는 반정부 시위, 부정부패 등이 가득한 이중적인 세계라는 점이 에이티즈 세계관의 Z차원과 상당히 어울리죠. 그곳의 중앙정부에서 비밀리에 진행하던 실험 프로젝트, 아키라의 실험체였던 타카시를 만나게 되며 일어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에이티즈 세계관에서 프레스티지 아카데미의 한 소년을 만나며 잠입을 시도하는 티즈의 모습과 정말 잘 맞아떨어져서 소름이 돋아요. 대표적으로 오토바이 장면 및 artwork에서 대놓고 아키라의 향을 진하게 풍겨서 재밌게 봤어요. 특히 여상이의 오토바이 드리프트 장면은 압권. 세 번째는 산과 우영의 파이트 클럽입니다. 트레일러 및 뮤비에서 보여주듯 둘은 불법 파이트 클럽에서 불법 복싱 경기를 벌이고 그 상금을 벌어들입니다. 홍중이가 언급한 이번 앨범 소개에서 불합리한 세상에서는 맞는 행동을 해도 불법이 된다는 점을 이야기하고 싶다고 했죠. 복싱과 같은 오락은 현대 세계에서는 정상적인 스포츠지만 Z차원의 이 세계에서는 사람들의 원초적 반응을 자아내는 불법 행위입니다. 이 행위를 통해 산과 우영은 수많은 돈을 얻게 됩니다. 데이비드 핀처 감독의 파이트클럽은 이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1대1로 치받으면서 해방감을 느끼는 목적 없는 폭력을 즐기게 된 주인공 및 인물들의 단체는 곧 파이트클럽이라는 집단으로 커지게 되었고 이 장소는 기존 체제를 부수려는 테러 단체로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아나키즘, 무정부주의를 지향하는 에이티즈 세계관과도 잘 부합하죠? 어쩜 이렇게 찰떡인 작품으로만 잘 가져오셨는지 감탄할 따름입니다. 파이트 장면 또한 어둡고 위험해 보이는 밀집된 장소에서 이루어지고 복싱 경기에서 돌려차기를 해도 이겼으면 됐을 만큼 무지막지한 공간인 점을 잘 녹여냈어요. 마지막은 윤호와 종호의 분노의 질주입니다.
에이티즈 내 착실한 이미지를 가진 둘이 사실은 위장 정비소를 세워 경찰차로 개조하죠. 이 파트너들이 오마주한 영화를 확신할 수는 없지만 분노의 질주 시리즈의 정비신들을 전체적으로 차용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 파트는 바로 신박했던 연출들입니다. 4분 남짓한 뮤비를 보면서 인상적인 연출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서 5가지를 꼽자면 첫 번째로 영화의 연출적 클리셰 범벅이에요. 특히 투호의 위조 경찰 신분증을 대놓고 카메라를 보며 보여주는 컷, 격투장에서 도끼를 품고 카메라를 노려보는 익스트림 클로즈업 샷과 함께 컷을 정지하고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적을 물러뜨림으로써 극적인 상황을 강조하는 컷, 쓰러진 상대를 보며 1, 2, 3 외치는 오디오와 맞물리는 컷 등등 자칫하면 촌스러워질 수 있는 클리셰를 제대로 활용해서 작품의 통쾌함은 물론이고 유쾌함과 B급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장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불기둥이 양쪽에서 터져나오면서 말도 안 되는 과한 빌런 같은 표정을 짓는 홍중을 슬로우로 잡은 컷도 인상적이었는데요. 과하게 보일 수 있지만 모든 컷, 씬들과 맞물리면서 양념과도 같은 컷이 돼서 쾌감을 선사해요. 두 번째는 아이돌 뮤비에서 총격 액션을 제대로 말았다고? 입니다. 아이돌 뮤비에서 서부극의 총격신을 시도한 것만으로도 충격적이고 신선한데 심지어 굉장히 빠른 호흡으로 엄청난 양의 컷들을 편집했어요. 캡처한 것만 세도 이 정도인데 킹스맨의 교회 총격신에서 봤던 총에 카메라를 고정하고 찍은 촬영 기법이 생각났어요. 또 댄스 full shot, 총격전 full shot, zoom in을 하는 클로즈업 샷, 무기도 전환하고 총알이 떨어지는 insert 등 말도 안 되는 양의 컷들을 단 15초 안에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처음 봤을 때는 내가 뭘 본 거지? 싶고 화려함에 눈을 못 떼죠. 세 번째는 화려한 VFX입니다. 당시 작업한 모습을 보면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데요. 특히 세트는 물론이고 성화와 여상의 오토바이 씬에서 면허가 없는 멤버들임에도 크로마키 스튜디오에서 촬영한 씬은 상당히 현실감이 넘쳤고 시원했어요. 저번 먼 뮤비에서도 느꼈지만 몇 년 사이에 VFX 기술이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는 게 느껴졌고 보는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줬습니다. 네 번째는 유쾌함의 장치들이에요. 앞에서 언급했듯 자칫 잘못 쓰면 촌스러워질 수 있는 클리셰들을 제대로 썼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더해 앵무새, 염소를 활용한 게 인상적이었어요. 염소는 악마의 상징이라고 하죠. 염소의 위로 올라가려는 습성과 쉽게 가축화되지 않는 특징을 따 마태복음에서는 하느님의 순종자를 양, 기독교에 반하는 불순종자를 염소에 비유했다고 합니다. 중앙정부에 배반하고 무정부주의를 표방하는 티즈가 염소와 함께 현상 수배지를 씹어먹고 잠입 작전을 수행하는 게 너무 잘 어울려요.
또 이번 곡은 autotune이 상당히 강하게 깔려 있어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심지어 하이톤의 음성 변조 건 목소리도 나와요. 이게 음원부터 들으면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뮤비를 시청하고 나면 홍중의 선창 후에 앵무새가 따라하는 것처럼 연출이 되어서 이런 처음의 어색함은 없어지고 오히려 재밌던 포인트로 유쾌함만 남게 되는 정말 천재적인 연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투 장면에서는 감독님의 스토리보드에 따르면 이거 복싱이야 바보야 라는 벙찐 표정으로 돌려차기를 한 산이를 바라보는 우영이의 표정이 정지되며 나오고 아무렴 이기면 됐지 하는 표정으로 후에는 신나게 돈을 뿌려대는 우영이의 모습이 웃음을 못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은 격동적인 카메라워크입니다. 이번 곡의 가장 핵심은 무엇보다 안무였는데요. 한 장소에만 머무르는 안무도 아니고 동선이 제각각 열을 맞춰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찍을지 궁금했는데 카메라 수평을 맞추고 고정시켜서 찍는 게 아니라 각도를 계속 변환해가면서 같이 움직이듯이 촬영한 게 박동감을 주는 정말 좋은 장치였다고 생각해요. 또 여러 세트 활용과 풀 샷 또한 놓치지 않았죠. 또 림보 부분에서 림보만 보여주지 않고 멤버들의 프리 댄스 구간도 보여줘서 즐겁고 덩달아 춤추게 되는 뮤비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다만 2절 사비 림보 파트에서 차라리 산의 림보를 조금만 더 오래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뮤비 보면서 어떠셨나요? 에이티즈가 디지페디 감독님들과 작업하면서 만족스러운 점이 정말 많았는데요. 이번 작품에서 정점을 찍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제 최애 뮤비로 등극했습니다. 멋의 화산고 오마주부터 할라지아의 컬트적 묘사를 최상으로 이끌어낸 미장센, 그리고 이번 B급 코미디 BOUNCY까지 해외 로케이션의 장점은 최대로 살리고 특히나 영화적 연출이 항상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댓글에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You could be my door, 욕망의 나를 pain.